빌라도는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바라바를 놓아주고 죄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도록 내주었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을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 희롱하기 시작했습니다. 28절 29절 보시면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희롱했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께 홍포를 입히고 가시면류관을 씌우며 갈대를 쥐게 한 후 유대인의 왕이라 인사한 것은 조롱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의 얼굴에 침을 뱉었고 갈대를 빼앗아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아무런 저항하지 아니하셨고 끌려가는 양처럼 침묵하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희롱을 당한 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위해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갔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옷을 제비 뽑아 나누었습니다. 이렇게 함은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한 시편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시편 22편 18절 보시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의 모욕이 시작이 됐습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머리를 흔들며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모욕했습니다. 39절 40절입니다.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지켜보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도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다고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41절 42절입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심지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예수님을 향하여 욕을 했다고 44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후 3시쯤 예수님은 하늘을 향하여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이적이 일어났습니다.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습니다. 지진이 일어나고 무덤들이 열리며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일어났습니다. 놀라운 것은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로마 백부장이 예수님을 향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신앙 고백을 남겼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51절부터 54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일어난 놀라운 이적 현상입니다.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선포하신 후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말씀하신 후 숨을 거두셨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성금요일입니다. 가능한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금식하시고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묵상하시면서 오늘 저녁 8시 성금요예배 성찬식에 꼭 참여하셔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첫째 메시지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조롱과 모욕을 대신 받으셨다고 이 복음서 기자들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넘겨준 순간부터 로마 군병들을 통한 육체적 수난이 시작이 됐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에게 왕을 상징하는 홍포를 입혔고 왕관을 대신하여 가시면류관을 씌웠으며 왕의 호를 상징하는 갈대를 예수님의 손에 쥐게 했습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희롱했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 얼굴에 침을 뱉었고 갈대를 빼앗아 예수님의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항하지 않으셨고 침묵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저항하지 않으심은 이사야 50장 6절의 말씀을 이루어 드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본문 29절과 31절 보시면 희롱하다는 단어가 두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희롱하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이처럼 가지고 놀다는 뜻입니다.
로마 군병들이 홍포를 입히고 가시관을 씌우고 갈대를 쥐게 한 것은 예수님을 장난감 취급하며 가지고 놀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강도 둘을 같이 매달았습니다. 38절 보시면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강도들 함께 매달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죄인 취급하기 위함이었고 예수님의 죽음을 모욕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사야 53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의 모욕이 시작이 됐습니다. 39절 40절 보시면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모욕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이 왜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했을까요? 이것 또한 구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시편 22편 7절과 8절 보시면 성경은 모욕당하는 메시아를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삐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십자가형을 관망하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도 예수님을 희롱하기 시작했습니다. 41절 42절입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다고 희롱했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함께 매달린 강도들도 예수님을 욕을 하였다고 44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로마 군병들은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것처럼 예수님을 희롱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머리를 흔들며 예수님을 모욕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믿겠다고 조롱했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질과 가시면류관을 통하여 육체적 수난을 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모욕과 희롱하는 말을 통하여 마음이 찢어지는 정신적 고통도 당하셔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아무런 저항하지 아니하셨고 끌려가는 양처럼 침묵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저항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신 것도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이사야 53장 7절을 우리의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조롱과 모욕을 대신 받으셨다고 복음서 기자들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셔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 채찍질을 시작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당시 채찍 끝에는 납덩이가 달려 있었고 휘두르면 사람의 몸을 휘감았다고 합니다. 채찍 중간중간에는 날카로운 가시뼈나 유리 조각이 달려 있었고 채찍을 휘두르면 살점이 떨어져 나갈 정도로 고통스러웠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예수님을 골고다 언덕까지 십자가를 지고 끌고 가게 했지만 채찍질을 통하여 이미 반죽음 상태가 되어버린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구레네 사람 시몬에게 억지로 십자가를 지게 하였고 예수님은 해골의 장수란 뜻을 가진 골고다 언덕까지 끌려가셨습니다. 로마 군병들은 예수님에게 쓸개탄 포도주를 억지로 마시게 하였습니다. 쓸개탄 포도주는 일종의 마취제 역할을 하는 것으로 고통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잔을 거절하셨습니다. 34절 보시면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쓸개탄 포도잔을 거절하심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는 약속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주님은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셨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죄인을 대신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수난을 당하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 엎드려 기도하셨을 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로 결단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2절 말씀입니다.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한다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 포도주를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기 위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시기로 결단하셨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자라는 신명기 21장 23절 말씀 때문입니다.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저주받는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셔야 됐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갈라디아 3장 13절 말씀, 어제 우리 함께 읽어봤지만 우리 한 번 더 이 말씀을 읽기를 원합니다. 시작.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아멘. 보혈의 공로로 구원받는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고발을 당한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저주 아래에 있는 자들이었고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어야 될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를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를 잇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의 잔을 주님께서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사망에 있던 우리가 생명으로 옮김을 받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과 저주의 잔을 대신 받으시기 위해 고통을 줄여줄 수 있는 쓸개탄 포도주마저 거절하셨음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의 모욕과 희롱 앞에서도 저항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심은 고난의 잔을 대신 받기 위함이었음을 기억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유일한 생명이요 구원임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메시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시험을 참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사람들의 모욕이 시작이 됐습니다. 40절 보시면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모욕했습니다. 43절도 보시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희롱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여든. 마태복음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호가 등장하는 곳은 주님께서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실 때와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수난당하실 때 두 곳뿐입니다. 마태는 광야에서 시험 받을 때와 십자가에서 달리셨을 때 시험 받으신 사실을 동일선상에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사탄은 예수님께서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시고 육신적으로 가장 힘들 때 다가와 시험했습니다. 마태복음 4장 3절과 6절 보시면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사탄은 육신적으로 가장 힘들 때 예수님을 시험하며 정체성을 흔들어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그리하면 너를 믿겠다 조롱했습니다. 사탄 마귀가 사람들을 이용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끌어내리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음을 복음서 기자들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탄의 시험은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대속제물로 죽으면 죄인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게 됨을 사탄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끝까지 감당하시면 죄인들은 사망의 매임에서 풀려남을 마귀는 알고 있었습니다. 사탄은 사람들을 통하여 예수님을 끌어내리기 위해 시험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십자가에 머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위함이요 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알고 계셨기에 십자가의 수난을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하나님은 세상의 빛을 끄셨습니다. 45절 보시면 제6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었다고 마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셨을 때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의 표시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죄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으셨다는 증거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고난당하셨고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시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고 마귀의 시험을 끝까지 참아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세 가지 이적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51절부터 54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성소의 휘장이 찢어져 성전 시대가 종식됐고 보혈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에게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됐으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졌습니다. 무덤들이 열리며 죽은 자들이 일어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부활의 시대가 열리게 되었음을 복음서 기자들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지켜본 로마 백부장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신앙 고백을 남겼습니다. 전승에 의하면 이 백부장은 페트로니우스라는 사람으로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전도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조롱과 모욕을 당하신 주님, 우리를 대신하여 심판과 저주의 잔을 마셨던 주님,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기 위하여 시험을 참으신 주님, 우리의 구원이요 생명 되신 주님을 증거하는 것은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의 마땅한 책임인 것입니다. 이제 십자가에 죽임당하신 주님을 우리 깊이 묵상하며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 주님의 죽으심, 주님의 고난당하심은 나 때문임을 우리 함께 고백하며 찬송가 144장을 우리 믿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을 책임지기 위해서 그 모든 고난과 시험을 참아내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나뿐인 아들을 십자가에서 그 몸을 찢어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말로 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의 함께하심이 이제 이 세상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을 책임지게 모든 것을 참아주신 주님을 생각하며 나도 주님과 함께 세상을 이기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가 능력이요 십자가 구원임을 선포하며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을 삶으로 증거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이 귀한 믿음의 결단과 우리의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우리의 섬기는 우리 교회 공동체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